네, 안녕하세요. 네, 2021년 복권 홍보대사 겸 제14기 행복공감 봉사단장 배우 김소연입니다. 여러분들께 복권처럼 소소한 행복과 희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네. 복권이란 저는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. 복권 당첨에 대한 행복한 설렘도 느끼고 또 동시에 주변 이웃분들에게 더 큰 행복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또 복권 판매액이 복권 기금으로 조성돼서 좋은 일에 쓰이고 있다고 들었는데 이런 기분 좋은 활동들을 우리 같이 <laughs> 네, 꼭 전해드리도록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. 일상 곳곳에서 즐길 수 있기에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복권은 만 19세 이상부터 구매하실 수가 있고 또 10만 원 이하 소액으로만 구매가 가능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네. <laughs> 건전 수칙을 지킬 때 나눔의 가치까지 지킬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. 네. <laughs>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길 때 일상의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. 저 김소연과 함께 건전한 복권 문화, 네, 약속해 주시리라 믿고요. 앞으로 복권을 통한 행복한 소식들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활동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릴게요. 네.